국민 열 명 중 여섯 명이 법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고 있다고 생각한다는 통계가 있습니다. 그래서 법대로 하자는 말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 법을 집행하는 이들의 삶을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최근 국제검사협회 아시아지역 부회장으로 선출된 김준규 부산고검장을 자리에 모셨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네, 반갑습니다.
예, 아시아지역 부회장으로 선출된 것 축하드립니다.
예, 아이고, 큰 영광입니다.
예.
예.
삼성 비자금 수사라든지 정치권 로비까지 저희들이 이제 검사라는 직업은 사건을 통해서만 그 이해를 하게 됩니다.
예.
그러다 보니까 이 냉철하고 또 이지적이고 또 독하다는 그런 이미지도 있는데 뭐 그렇게 보이진 않습니다.
네, 그러니까요. 저를 되게 처음 보면은 좀 젊어 보인다고 얘기를 많이 하시고, 또 검사답지 않다 소리를 많이 해요.
예. 음. 예.
표정을 보면.
예.
근데 좀 그걸 또 좋은 덕담으로 얘기를 하시면, 하시거든요.
음.
제가 보니까 이렇게 일반 시민들이 검사에 대한 인상이 좋지 않은 것 같아요. 아.
이십오 년 동안 이제 검찰 조직에 몸담고 계셨는데 일반인들의 이미지하고 검사 생활하면서 느꼈던 것하고 어떻습니까?
네.
부합하는 부분이 좀 있습니까?
그러니까 이제 저희는 현실 속에서 검사 생활을 한 건데, 저 같은 경우 이십오 년을 했는데, 일반 분들이 생각하는 검사는 상당히 부정적이고, 또 이제 외모를 본다면 이제 머리도 희끗희끗하고, 얼굴도 좀 험상 맞고, 아, 목도 이렇게 빳빳하니, 뭐 성격도 좀 더럽고, 뭐 하는 이런 <laughs> 스타일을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, 그분들한테 실제로 검사를 만나봤냐 그러면은 안 만나본 분들이 더 많아요.
그렇죠. 예. 좀 날카롭게 생기고, 예, 예. 음. 안 만나고